오늘은 린나랑 승마장에 갔는데요.
这可以的，对，58。
처음 보는 말이 좀 무섭긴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린나가 말도 잘 타고 또 말한테 당근도 주는 좋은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coughs> 오, 이렇게 你今天来了在哪儿？
我们今天骑马，
嗯，
过去个从来没骑马，
马怎么说哈你？
是吗？是吗？
马是말，
马，知道。
骑马是승마。 구미에 이렇게 말을 탈 수 있는 승마장이 있습니다. 구미 승마장에 오늘 린나랑 같이 말을 타러 왔습니다. 期待。
好期待，很长时间没骑马，大概10年。
10年。以前你骑马对吧？ 예전에 말을 타봤는 우리 린나.
渐渐的
<laughs> 자, 구미 승마장은 이렇게 생겼고요.
干干净净。
여기 가면은 이제 말 1층에는 말들이 있고 2층에 가서 이제 예약을 하셨으면은 말씀을 하시면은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3시 수업이어서 저희 약간 기다리고 있는데요. 还有5分钟以后开始这个
好期待。
아무거나 쓰면 되나요?
아, 네, 사이즈에 맞는 거.
我觉得60， <laughs> 因为我有很多头发。
56, 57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한번 써보고 너무 크거나 작으면 말씀 주셔야 되는데.
저는 큰데 61.
네네네. 제가 드릴게요. 네. 요거 아니면 요거.
아, 이게 뒤에 숫자가 사이즈예요?
네.
아, 야, 이것도 참.
아, 여기.
那你多少？
60。
57。可以的或者小？ 이것도 작은 것 같은데 약간.
58 드릴게요.
我觉得小点。
네, 얼굴 작아 보였는데.
<laughs>
你这，
哦，这个可以的，对，58。
네.
那，哦，你
말타기 풀어가는 친구들 55분째 갈게요. 안녕.
小的，我觉得我的头宽的，
말이 좀 가지고 가는데.
可以吗？
可以的，很好。
뒤에 숫자가 사이즈네요, 사이즈. 이렇게나 几号？58。我的呢？
이거 입으시면.
제 건가요?
사무실.
네.
말 끌고 가고 할 때 그 경호쌤이 설명을 좀 해주셔야 돼요. 네. 여기가 그 언어가 돼가지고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중국어 하시죠?
네, 중국에서.
네.
아, 他会说中文这个，
很好。
네, 그래서 설명해 주실 거고 말 끌고 갈 때 설명해 줄 거예요.
所以可以告诉你。
탈 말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고.
네, 알겠어요.
네, 설명해 줄 거예요.
네.
네, 부탁해요.
나오셔도 되나요? 네. 他会说中文，所以别担心这个。
내려가 보자.
出发。鞋子，换鞋子也行。
为什么说60？
好，去吧。
오늘 남자분이 타고 계실 거는 이제 아그네스라는 명마고요.
네. 명마.
네.
<laughs> 아그네스.
그다음에 您的马是哈莫尼。
你的马하모니.
네, 하모니.
아,
好听的名字。
对，哈莫尼。我的马的名字是阿格内斯，你的马的是哈莫尼。好期待，对。
안녕하세요.
그래도 오늘 강사님이 중국어를 할 줄 아셔서 굉장히 안심이 되는.
못합니다. 여기가 이제 하모니고요.
어, 이렇게 他的名字是哈莫尼。
他不，为什么他不想跟我玩？
不，他现在休息。
放屁股。
아그네스. 어.
더러브렛이라고
아.
可以摸吗？
그 만져도 되냐는데?
아, 네.
小心.
문 열어드릴게요.
오, 와.
好吧。
와, 말이다.
저희 좀 이따가
네.
아직 좀 시간이 많이 남아서.
<laughs> 중국은 어떻게 하실 줄 아시는 거예요?
저 한국 중국에서 좀 살다 와가지고.
아, 어디 사셨어요?
천진입니다.
텐진.
혹시 남자분은 처음?
저 처음 타.
아,
어렵나요?
아, 쉽습니다. <laughs> 많이 쉽습니다.
아.
지금 스타트 해야 돼. 아, 지금요?
하나,开始
是你的吗？
对。
말 끄는 거부터 도와드릴게요. 이걸 고삐라고 하는데요.
네.
고삐는 항상 왼쪽 손에 잡고 오른쪽 손은 여기 밑에 있죠.
네.
가깝게 잡을수록 좋아요.
네.
한번 해보실까요? 항상 말보다 앞에 걸어가셔야 되고요.
네.
한번 나와보실까요?
네,
앞으로 먼저 걸어오시면 돼요.
쭉 걸어가 주세요.
와.
이렇게 해서 실내 마장으로 들어가실게요.
이제 같이.
안녕.
저희는 앞에서 말을 이어서 잡아볼까요?
네. 马前面抓住一下。
안녕.
하모니랑 아그네스도 바깥쪽 풀어주세요.
안녕. 오, 뽀뽀, 뽀뽀, 뽀뽀. 오, 我害怕你。别生气，别生气。
저희 요걸 고삐라고 그러거든요.
네.
요거를 왼쪽 손으로 여기 갈퀴랑 같이 한번 잡아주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계단 완전히 올라가 주신 다음에 여기 왼발 끼우시고 자전거 타듯이 다리 넘겨서 타시면 돼요. 그렇죠.
그 발 꼽아야 되나요?
네, 발 끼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 양쪽 손 하나씩 나눠 잡아주실 건데요.
네. 네.
그렇게 말고 저희 주먹 쥐듯이 잡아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만 뒤로 넘겨줄까요? 네. 우리 그렇게 잡는 게 고삐를 잡는 방법이고요.
네.
이 고삐는 양쪽 길이가 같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걸어가 보실게요. 자, 우리 일단 걷는 법부터 멈추는 법까지 일단 알려드릴게요.
네.
자, 일단 말을 출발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저희 헛소리.
네. 네.
자, 요 소리는 이제 말들을 앞으로 좀 더 가자 라는 식으로 사용되는 음성이고요.
네.
그 다음은 저희가 발로 말을 배를 차는 거.
네.
저희 무언가를 할 때 박차를 가하다 하죠.
네.
그 박차가 저희가 지금 승마를 할 때 발로 차는 거예요.
네.
그거를 박차라고 합니다. 발로 한번 툭툭 차볼까요, 살짝? 네. 그렇게 차면은 말이 앞으로 좀 더 활발하게 걸어가거나 혹은 좀 더 다른 발걸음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일단 걸어가 볼게요. 자, 멈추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고삐 있죠?
네.
지금 손으로 잡고 있는 걸 고삐라고 하는데 너무 당기지 마시고요.
네. 네.
손 살짝 앞으로 주시고.
네.
네. 자, 저희 그 고삐라는 거를 당기면서 어깨를 뒤로 하면서 워 하실 거예요.
네. 오.
이렇게 멈추는 거고요.
네. 오.
괜찮아요. 그다음 다시 걸어가 볼게요. 발 툭툭 햇소리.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네. 오, 이거 무섭다. 오.
들어오세요.
계속 빙글빙글 돌기만 하네.
왼쪽 손.
오.
손 안 잡아주세요.
안 놓으시면 애들 뒤에 놀래요. 말 처음 타보세요?
네.
오늘 자세가 더 좋으신데?
야, 이거 생각보다 승마감이 좋습니다.
자, 정지 한번 해볼게요. 전체 정지.
와.
오, 잘했어요. 그렇게. 자, 다시 왼발 터치. 하나, 둘, 오른손 약간 더 당기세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아, 왼쪽 가자, 오른쪽 가자. 가자 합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됐어요. 속보 따라 붙을 수 있냐고.
속보요? 제가
발로 밟고 있는 거 아까 뭐라 그런다 했어요?
아니. 타실 수 있다며. 해봐요. 일단 해보고. 안 돼, 해보고 안 되면, 해보고 안 되면 따로 잡아드린다고.
你会做这样对吧？
先就是这样，现在有点害怕开始，如果开始以后，
일단 한번 해보고.
약간 겁나긴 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다는데.
자, 우리 말이
한번 해보시죠. 한번 해보고.
你先试试。
그렇죠. 우리 평보, 속보.
해보고 잘 안 되면 따로 잡아드릴게요.
如果你先试试然后不太好的话，他们帮助你们。
그래서 우리가 평보, 속보, 구보 이 세 가지가 말의 걸음걸이 중에 있다고 크게 보시면 돼요.
怎 么开始？应该一点点用 腿给他速度。
그냥 직접 해.
试试。
말이 원체 잘해, 괜찮고. 터치 가볍게, 터치. 오케이. 하나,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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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제가 저걸 해야 되는 건가요?
아, 원래 속보 체험에는 있어요.
아,
체험에는 있어요. 근데 초보한테는 바로 위험해서.
아,
리듬은 탈 줄 아시는데 안 타신 지 오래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기승이 뭘까요?
앞에 보고 앞에 라인.
말이 타는 걸 기승이라 그래요?
앞에 아이들이 잘해서 리드 잘해주고.
올라가는 행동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좀 더 slow, slow, slow.
慢慢.
잘하고 있어. Shoulder back. 오케이, 좀 더 뒤로.
그냥 외우란 소리야.
Shoulder, shoulder, shoulder. 오케이, 잘하고 있어.
야, 이게 그냥 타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리듬 맞춰서 점프를.
리듬과 박자, 밸런스 다 이제 신경 써야 돼.
네.
자, 이제 잠깐 쉴까?
이게 당기는 게 방향 조절인가요?
아, 네.
왼쪽으로 보고 싶으면 왼쪽으로 당기면 되고.
네네, 맞습니다.
아,
이게 핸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핸들. 아, 이 고삐 위에 이거 안장 이거는 그냥 쉬는 용도인가? 이렇게 잡고 같이?
아, 그 용도가 그 애들이 처음 끼면은 잡을 곳이 없잖아요.
네. 네. 아, 고삐만 잡기 그거는 힘드니까 여기 이렇게 보면은 손잡이가 있습니다.
혹시나 낙마할 수 있을까 봐. 평보는 그냥 손잡이 안 잡고 자신 있는 거에 이제 추천드리고요.
네. 아, 오.
잘하시는데요? <laughs>
<laughs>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laughs> 네?
네. 네, 운전이랑 똑같아요.
운전이랑 브레이크 밟고 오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유,
오, 진짜 기분 좋긴 한가 보다. 원래 이렇게 걷다가 똥을 싸나요?
아, 이게 뭐 자기 마음이라서.
<laughs> 아, 그게 마음이죠. 자기 마음.
네. 이제 두 바퀴 더 돌고 가끔씩 뛰는 거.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굉장히 구성이 알차네요, 근데.
네.
전 사실 와이프 찍고만 싶었는데,
아, 네.
자, 와이프가 한사코 같이 타자 해가지고.
그래도 타면 재밌죠. <laughs>
재미는
이제 속보로 가실 때는 진짜 차 엑셀 더 밟는 거랑 똑같아요.
네.
발 한번 빵 차고 소리 내는.
양쪽 발을 같이 치는 걸까요?
네. 근데 이제 왼쪽으로 갈 때는 왼쪽 발.
네. 아, 근데 이걸 처음에 못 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이게 좀 겁을 먹고.
무서워하면 그런가?
<laughs> 네.
말을 무서워하면? 아니, 겁이랑 연관이 있겠네.
네. 되게 쉽죠.
네. 린나도 속보를 굉장히 잘하는 모습. 그 와이프 배운 티가 좀 나나요?
아, 네. <laughs> 확실히.
아,
점점 감각이 돌아오고 계신 것 같은데.
잘하는데? 잘한다, 이러니까.
둘, 우리 코너 웬만하면 손잡이 잡지 말고 해보도록 합시다. 하나,
이게 아그네스는 좀 착한 편인가요?
진짜 착해요.
순해요?
네.
야, 이거 일하시면 하루에 한 2만 보씩 걸으시겠는데요? <laughs> 네.
제가 보니까 좀 많이 걸으면 19km 나와요.
15km요?
19km.
19km? 와, 마라톤 뛰시네 그냥. <laughs> 하프를 그냥.
네. 살은 잘 안 빠지더라고요.
<laughs> 혹시 막 그만큼 많이 드시는 게 아닐지. <laughs>
그래. 그래도 잘 타시는데요?
와이프요?
거리 조절도 되고 속도 조절도 되고.
뭐 타봤다고 하니까 뭐 저도 안 믿었었거든요. 잘 타네. 말도 굉장히 지능이 높잖아요, 맞죠?
사람으로 치면 한 4, 5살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오, 똑똑하네.
네.
IQ가 그래도 한 80은 된다고 하던데. 코치님도 말을 타시는 거죠?
저는 예전에 탔었습니다.
아,
네?
자, 아그네스 이제 속보로 한번 가볼 건데요. 어떤 느낌인지 모르시잖아요.
네네네.
이제 힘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손잡이 꽉 잡으시고 손잡이 같이 잡으세요. 손잡이 같이 잡으세요. 손잡이 안 잡아도 돼요.
아,
앞에 경호쌤이 잡아줄 거니까 길게 잡으시고요. 그다음에 가볼까요? 얼마나 본인 힘든지.
<laughs> 我现在试试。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게 힘들기보단 어느 부분이 되게 아픈데요. <laughs>
말 못할.
네.
자, 푸시 푸시. 자, 하나, 둘, 하나, 둘. 한 바퀴만 하다 경우. 힘내 경우야. 솔직히 너한테 써야겠다. 하나, 둘, 하나.
힘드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오늘 다 뛰었다. 이런 느낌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상당히 아픈데요. <laughs> 오.
힘드시죠? 네, 걸어갈게요 같이. 두 분이서 이제 걷고 이제 엔딩 들어갈게요.
네. 네. 이게 힘들기보다는 그냥 아픈데요. <laughs> 이게 근데 쉬운 게 아니네. 내가 그냥 구경할 때는 쉬워 보이는데.
그냥 뚝딱뚝딱.
네. 고삐는 항상 짧게 잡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언제든지 세워주세요.
아, 컨트롤 가능하게.
하기 전에.
네. 아,
그래서 항상 탱탱할 때 유지를 해요.
네.
자, 이제 한 바퀴 돌고 두 분 더 내리는 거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바퀴에 아그네스랑 하모니 하고 할게요.
오.
와, 내리는 거 해볼게요.
现在下吗?
자, 왼손으로 갈기랑 다 잡으세요. 왼손으로. 그렇지, 갈기, 여기 갈기 다 팔. 다. 다. 싹 다, 오른. 오케이. 오른발 빼고, 잘 보세요. 오, good. Good. 대걸치고, 아!
잡으면 되나요?
네.
올라갑니다.
오른쪽 발 빼고
잘했어.
자전거 내리듯이.
오, 고생했어.
근데 배는 걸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되면 대걸치고 내려.
오.
그래도 뛰다가
아, 반대로 잡았나요, 제가? 오른손으로.
넘기고
네. 오.
들어가실 때 사람이 먼저 들어가고 이제 말이 따라 들어가게 됩니다.
네.
먼저 들어가시고 삥 돌려주세요. 됐습니다.
됐나요?
코 한번 만져보실래요?
<laughs> 크게 안 만지고 싶은데. <laughs> 그래, 고생했어.
<laughs> 되게 좋은데.
고마워. <laughs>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와이프가 만지는 걸 찍는 게 좋아서. <laughs> 여치카, 怎么样？
여기
那跟他在打招呼可以吗？
见对，
你记得吗？他的名字？
할머니 什么할머니？
할머니. 什么 할머니 아니고 하모니.
你
跟他好玩吗？
好玩，好久好久不见这个感觉，真的。哦，这不是，哦，好看。哇哦。
那我们去吧。
谢谢。我一身汗。
很累，对？
这个你现在试一试，对，这个很难。
对，难，但是这我觉得难比难这个我很痛。
我身体痛，因为你还不知道，因为他们什么都不告诉你，然后你咚咚咚当当记得。
<laughs> 啊
但是会的时候，问题是腿子很疼。
啊啊，明白明白。 자, 저희 당근이 생겨가지고 말들한테 당근도 줄 수 있는 체험이 있는 구미 승마장. 高兴吗？
我他们不要他们看，因为他们也想，但是不是给他们。
<laughs> 你可以给随便的吗？
行行，
先给我们的吗？对。
对，这个。
말들 진짜 많아요 여기. 각자 이렇게 성격 같은 것도 적혀 있거든요.
我想给这个吗？
那你叫他。
看看他很瘦。来来，我给你最大的，看看，是你的礼物。吃吃吃吃。
오, 냠냠냠냠.
哦，不喝哦，可以的。看看他很瘦。那给你半个，我会抱半个。
<laughs> 那去吧。
那还有一个。
<laughs>
吃吃吃。哦，妈的！
말하지. <laughs> 어우, 코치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你可以问为什么他很瘦？
고생하셨습니다.
为什么他很瘦？
와이프가 궁금한데 이 말을 왜 이렇게 말랐냐는데요? <laughs>
마르지 않으세요?
不是瘦的 이러니까.
我感觉他比别的更瘦。
다른 말들에 비해서 我觉得它没有这个东西。
아, 이 친구가 종이 달라서 한라마거든요.
예.
한라마라서 좀 작습니다.
예, 제주도에서 온 건가요?
네, 제주도에서 다.
아, 它从济州岛来的，就是不一样的种，明白？
嗯。
그리고 이 말이 상금을 좀 많이 타왔습니다. <laughs>
啊，它很厉害的。
哇，他吃了，对你两个吃了已经。
<laughs> 那我们去阿格内斯，它很好的嘛。
那这个是谁？阿莫尼，阿莫尼，阿莫尼，我回来了。
어머니, 이렇게
他已经生气，
아까 린나가 탔던 말이죠. 어머니냐냐냐.
辛苦了，молодец，
<laughs>
молодец。
아, 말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다.
不要很快，慢慢吃。你还没吃完吗？
<laughs>
嗯。呵呵呵呵呵呵呵，看看他的眼睛，还有笑，还有笑，对，那最后的，最后的，因为别的马骗我，然后就过吃了。
还有的。<laughs> 啊，我的朋友在哪儿？저랑 아까 같이 함께했던 아그네스에게 오.
对，你应该这样给他，最后的是打开，因为他可以吃你的手指。
我害怕这个。
不，先这样，然后他已经在这儿，你完全打开手。
那你给他。
你吃，你<laughs> 不害怕。
我害怕。
这个是猫马很喜欢人。
맛있어？
没事。然后呢？对对对，等等，对，好，嘿嘿。
这个好的。你可以摸它。然后一个给他，然后摸。
他不想，他不想。那好，用这个。如果我给你可以摸？嗯。嗯，
然后为什么不摸？
因为我不知道，他不想摸的。
<laughs>
哇，这是什么东？
승마장에 이렇게 고양이도 있습니다. 그래. <laughs> 완전 개냥이네. 나 이러니까 今天骑马怎么样？
很好，马很可爱的，所以很高兴，谢谢很好的地方，很好的马，给他们吃的，很感谢他们。
여기 있어. 자, 이렇게 말이 타고 싶으면은 여기 구미에 보시면 구미 승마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찾아와서 열심히 한번 타보세요. 재밌습니다. 이렇게까? 再见。
再见，马。